저희 남편이 오늘 요리하게 되었습니다. 오늘은 오월 삼십일 하뉴 생일인데 지금 자고 있어서 몰래 미역국 만들려다가 좀 더 특별한 미역죽 만들어 볼 겁니다. 육수 만들어주고, 대부분 개발자들이 그렇겠지만 저는 초등학교 때 이후로 생일 파티를 해본 적이 없습니다. 사회성이 부족해 부를 친구가 없기도 하고 제가 주인공이 되는 날이 부담스럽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 미역이 잘 불고 있어요. 하뉴를 만날 때도 제가 생일을 안 알려줘서 처음에는 그냥 넘어갔는데, 근데 결혼을 하니 아내가 생일을 챙겨줘서 참 좋습니다. 다만 그날 케이크의 컨디션에 심한 난조가 있어 볶은 미역에 육수를 적당히 넣고 졸일 겁니다. 햇반도 지금 타이밍에 풍덩 넣어주고, 미역죽인 만큼 여러가지 토핑이 들어가면 좋을 것 같아서 새우랑 전복, 그리고 아까 육수를 냈던 양지도 얇게 잘라서 죽 위에 예쁘게 올려주려고 합니다. 특별한 날에 사람들을 많이 부르는 것도 좋지만 가족과 함께 소소하게 시간을 보내는 것도 못지않게 행복하답니다. 어때? 생일 축하해.
음, 맛있네. 잠깐만. 어딨어?
아, 다이아 반지? 너 저번에 케이크 생각해보면